여성가족부가 양성평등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남성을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하는 홍보 등으로 국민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. 다양성을 포용하고 남녀의 실질적인 양성평등을 실현할 수 있도록 여성가족부를 양성평등가족부로 개편하고 업무 및 예산을 재조정하겠습니다. 보육 육아 지원 확대와 함께 한부모 가족 지원을 강화하여 소외된 싱글파파 등 남성 약자도 싱글맘과 함께 지원하겠습니다. 또한 배우자 출산휴가 급여도 확대하여 배우자가 함께하는 출산 문화를 정착시키겠습니다.
후보님, 여성가족부를 양성평등부로 이제 바꿔서 개편하신다고 했는데요. 그러면은 그 보육이라든지 교육 분야가 뭐 교육부, 복지부로도 좀 일부 분산이 돼 있습니다. 그런 업무 조정까지 염두에 두신 개편이신 건가요?
원래 여성가족부가 이제 그 양성평등에 관한 일도 해왔고 또 보육이라든가 이런 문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미혼부, 또 혼자서 그 남, 남자 혼자, 아버지 혼자서 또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성이라는 말보다 양성평등 가족부로 해서 이런 일들이 다 포괄적으로 지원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. 네.
예, 제가 좀 추가로 우리 후보님 말씀에 좀 첨언하자면, 아, 양성평등 가족부의 이제 전반적인 업무는 저희가 캠프 전체의 어떤 조직 개편이랑 함께 어, 더 추가적으로 나중에 논의될 것인데, 아, 현재 이제 후보님의 생각이나 저희 캠프의 생각은 조금 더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지금까지 어떤 어, 여성에 대한 그 부분에서 남성이 좀 소외되거나 아니면 남성에 대해서 잠재적 범죄자로 어떤 몰았던 그런 부분들은 없애고, 실제로 여성가족부가 지금까지 갖고 왔던 순기능은 계속 우리가 유지하되 좀 더 더 새로운 시대에 맞는 양성평등의 개념에 맞게 부처의 전반적인 업무 같은 걸 개편하고, 아까 기자님이 말씀하신 보육이라든가 육아지원 이런 부분도 아, 부처가 어디로 갈지는 저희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충분히 논의 같이 되고 아, 함께 그 마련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갈 것이어서 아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두텁게 강화되고 부부가 그다음에 싱글맘이나 싱글파파가 아이를 키우는 부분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방향으로 전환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뭐 경쟁 이제 후보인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예 이런 부처의 필요성 자체를 부정을 하면서 이제 폐지하겠다고 했는데 시캠프에서 이렇게 양성평등 가족부로 이제 전환하는 방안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도 혹시 좀 고려를 하셨었는지 궁금합니다.
글쎄 뭐 다른 후보들의 입장도 저희가 알고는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마 폐지를 한다고 해도 그 업무를 어디 다른 데다가 주겠지 정부의 그런 기능이 없어지는 건 아닌데 관련 있는 지금까지 해온 부분들 이걸 뭐 예를 들어 어떤 분들은 뭐 위원회로 간다는 분도 있고 또 뭐 저 복지부하고 어? 저 뭐 교육부 이런 데다가 이게 서로 좀 나눠서 이렇게 줘야 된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과연 그 어차피 우리나라는 또 행정부가 법률안 제출권도 갖고 있고 또 국무회의에 참석도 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 그런 게 없을 경우에 좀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지 않겠나. 그래서 저희는 근데 원칙은 기존의 여성가족부에서 여성의 그 남성에 대한 그 지원도 함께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 막 그렇게 해서 업무가 아마 조금 더 기존보다는 좀 늘지 않겠나 싶고요.